자, 지금 택시기사들, 어, 난리가 났죠. 어, 카풀 반대하기 위해서 카카오, 카카오톡, 어, 카풀 앱 반대하기 위해서요. 자, 근데 정확하게 구십삼 년 전, 구십삼 년 전에도 똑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택시가 없었고 우리나라가 개화기 때, 우리나라가, 어, 일제시대, 일제시대 때 인력거꾼이 있었죠. 인력거꾼. 자, 천구백이십오 년 인력거꾼은 택시를 반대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자, 구십삼 년 전에 우리나라의 택시 역할을 했던 인력거들이 택시라는 새로운 운송 시스템이 나타나니까, 아, 이거 우리들 밥줄 끊기는 거 아니냐. 어? 그래서 데모를 했었죠. 자, 천구백이십오 년 인력거꾼들은 택시를 반대하기 위해서, 어, 집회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구십삼 년 뒤 택시기사들이 카풀 반대하고 있죠. 자, 옛날 신문 한번 볼게요. 천구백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자 조선일보 기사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종로경찰서 관내 인력거꾼 오륙백 명, 임금 인상과 시내에 새로 등장하는 이 탁시, 그때는 택시를 탁시라고 불렀죠. 일본 발음으로. 탁시에 대한 대책을 토의하기 위해 인력거꾼 이 오륙백 명이 모여서 대회를 개최했다. 자, 그로부터 사흘 뒤 천구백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같은 신문에, 자, 시내에 탁시 운행 허가를 받은 야야촌이 신청한 경성역 구내 탁시 설치 허가를 불허했대요. 그러니까 그 당시 인력거꾼들이 집단 반발을 하니까 당국이, 어, 탁시 영업을 일단 보류한 거죠. 그러나 결국 삼 년 뒤인 천구백이십팔 년 삼월 사일에 탁시는 허락이 됩니다. 네, 허가가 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어떻게 나와 있냐? 자, 천구백이십팔 년 삼월 사일자 신문에는 최근에 경성 시내에는 각처에 값싸고 신속한 탁시 회사가 생겨서 시내에는 어디를 가든지 일원균일이라는 표 아래 날로 그 세력이 번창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비슷하죠. 요새 지금 요새 현상하고 지금 자, 카카오톡의 카풀 도입을 둘러싼 택시업계와 정보기술 아이티 업체 간의 이해관계 상충을 자, 잘 보-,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이 카풀은 시대적인 흐름에서, 흐름으로 어쩔 수 없는 거라고 봐요. 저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공유경제, 이 카풀은, 어, 시대의 흐름이다. 물론 당장은 택시 하는 분들한테 피해가 당연히 있겠죠. 근데 시대적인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어쩔 수 없는, 받아들여야 하는 흐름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구십삼 년 전에 택시가 생-, 새로 생겼어요. 지금 거의 백 년이 됐죠. 자, 이 백 년 가까운 기간 동안 택시가 번성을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백 년 만에 스마트폰을 쓰는 신인류의 등장으로, 자, 그리고 공유 경제와 아이티 기술의 발전으로 이 택시 시스템이, 예, 위기가 왔죠. 자, 전 세계 삼십육억 명이 쓰는 스마트폰 사용자들의 선택을, 어, 택시 업계에서 아무리 반대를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흐름은 거스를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데이터 주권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봐야 되죠. 빅데이터는 사 차 산업시대의 원유, 즉 석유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사 차 산업시대는 이 빅데이터가 석유처럼 굉장히 중요하다. 자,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전 세계를 휩쓴 신종플루를 보면, 자, 보건당국이 아니라 구글이 더 정확히 예측을 했다고 하죠. 자, 환자 숫자부터 유행 지역까지 다 맞췄어요. 이 정부 당국보다. 왜냐? 빅데이터 분석 때문에. 구글 검색창에 입력된 키워드 오천만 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자, 전 국민의 동선이 파악되는 탑승 데이터를 해외에 내주면 스마트시티 같은 다음 비즈니스, 다다음 비즈니스를 모두 해외 업체에 내주게 되죠. 자, 무슨 말이냐? 자, 유럽이 구글의 데이터 식민지가 된 뒤 어떤 신종 비즈니스도 못 내놓은 상황이 지금 왔어요. 자, 기업 가치가 십조 원이 넘는 아이티 기업 가운데 현재 일, 이, 자, 기업 가치가 십조 원이 넘는 아이티 기업 가운데 일, 이, 사 위가 우버, 에어비앤비, 위워크입니다. 자, 기업 가치가 십조 원이 넘는 아이티 기업 가운데 일, 이, 사 위가 공유경제 업체예요. 자, 이미 현대산업의 주류예요. 현대산업의 주류인 공유경제를 국내에서만 규제한다고 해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지금 자, 미국은 우버가 합법이죠. 자, 근데 아직은 우리나라가 우버가 합법은 아닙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옛날에 흥선대원군이 쇄국 정책을 했죠. 우리가 국사를 배우면서 아, 흥선, 흥선대원군 대원군 이 새끼 때문에 우리나라 발전이 늦어졌다. 일본은 뭐 좀 더 빨리 문명을 받아들여서 좀 더 빨리 공장도 세우고 총도 만들고 이렇게 공업화가 돼서 어 이렇게 발전했는데 우리나라는 흥선대원군이 쇄국 정책을 하는 바람에 우리나라 발전이 수십 년간 늦어졌다라고 우리가 국사 시간에 많이 뭐 그렇게 느끼고 배웠을 겁니다. 같은 논리예요.
자, 옛날에 우리 버스 있을 때, 버스가 있을 때 버스에 누가 있었죠? 자, 지금 사십 세 이전 분들은 거의 기억이 안 날 텐데, 자, 우리 버스에는 버스 안내원이 있었어요. 버스 안내원이 뭐 물론 이쁜 안내원도 있고 뭐 좀 안 이쁘신 안내원도 있었지만, 그 당시에도 버스 안내원이 한창 있다가 교통카드나 뭐 안내방송이나 이런 거 과학과 사회가 발달하면서 버스 안내양이 사라지게 됐을 때 버스 안내양, 버스 안내양의 생존권도, 생존권 때문에 굉장히 또 말이 많았어요. 근데 결국에는 사라졌습니다. 버스 안내양. 똑같아요. 자, 그 당시에 버스 안내양의 생존권 때문에 교통카드나 그런 여러 가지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았다면 기술적인 진보도 혁신도 새로운 일, 새로운 일자리 창출도 모두 실패했을 거예요. 자, 배현민 카이스트 전기전자공학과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불합리와 부조리가 많던 시대에 규제와 규율을 강조하던 방식을 산업혁명의 시기에도 그대로 적용, 적용하면 효율 추구만 늦어지고, 늦어, 늦어질 뿐이라고 말했어요. 자, 그러면서 오투오, 온라인과 오프라인 연결 서비스죠. 오투오. 오투오의 핵심인 효율성 추구, 공유 경제의 핵심이죠. 효율성 추구가 실생활에서 가장 밀접한 교통 분야에서 먼저 일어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자, 이 카풀 문제가 수년째 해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정부가 큰 몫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어떤 결단력을 내려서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자, 정부는 자, 욕먹을까봐, 그리고 표를 못 받을까봐, 예. 그리고 특히 현 정부는 예, 인권, 뭐 노조, 노동 이런 걸 중시하는 정부죠. 그러니까 더욱더 뭘 못하는 거야. 욕먹을까봐. 자, 카풀 영업을 위한 출퇴근 시간에 대한 이 해석권은, 법적인 해석권은 국토교통부에 있는데 국토교통부 이 새끼들 입을 닫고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 불법인지 합법인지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왜냐? 섣불리 했다가 욕먹을까봐. 자, 이러는 시기에도 출퇴근 시간에 대한 개념을 놓고 지금 다툼이 벌어지고 있죠. 자, 국토부가 입을 닫는 배경에는 운수업이 아이티 산업화되는 걸 못마땅해 하는 분위기가 작용하는 거예요. 자, 운수업이, 전통적인 운수업이 왜 아이티 산업화가 돼야 되냐? 그러니까 혁신이 두려워서 기존 거를 못 버리는 거죠. 자, 기존 의료업계와 이해관계가 더 밀접한 보건복지부는 원격 의료를 지금 미루고 있고, 금융위는 금융회사의 입장을 더 고려해서 핀테크 산업을 반기지 않고 있고, 이러니 사 차 산업이 속도를 내기 어렵고 다른 선진국보다 우리나라가 사 차 산업이 더디고 있는 거죠.
자, 이 규제가 덜한 해외에서 지금 유명 자동차 메이커들이 어떤 변신을 시도하고 있습니까? 예? 차량 공유 기업 우버의 경쟁자인 리프트라는 회사가 있죠. 자, 이 리프트에 지엠이 이 년 전에 삼천육백억 원을 투자해서 구글에 이어서 이 대 주주가 됐어요. 그러면서 전 세계 주요 공유 경-, 공유, 전 세계 주요 공장은 하나둘 폐쇄하고 있어요. 지엠이 전 세계에 돈 안 되는 공장은 폐쇄하면서 우버의 경쟁자인 리프트 회사에 이 년 전에 삼천육백억 원을 투자해서 이 대 주주가 됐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자, 이 차량이 공유의 개념으로 바뀌면서 덜 팔리는 거죠. 잘 안 팔리니까 차량 회사가 지엠이 비즈니스의 본질을, 바-, 본질을 바꾸고 있는 거예요. 자, 지엠이 리프트랑 손잡고 선언한 게 무인 자동차 공동 개발이에요. 자, 도요타는 동남아 그랩에 십억 달러, 중국 디디추싱에 십억 달러 이상을 투자했습니다. 지금 많은 기업들이 산업의 큰 줄, 줄기가 변하고 있는 걸 간파하고 대응에 나서고 있어요. 자, 이 현상의, 이 택시의 카풀 반대 현상의 해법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개인 택시 기사들의 재산권 보호가 핵심이에요. 자, 개인 택시들이 카풀을 왜 반대하냐? 카풀 때문에 장사 망하고 돈 못 벌, 못 벌고 재산권이 피해 입을까봐. 자, 아시죠? 옛날에 경기 좋을 때 우리 개인 택시 그 등록 허가 일억 이상에 거래됐어요. 지금은 제가 알기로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사이에서 거래된다고 하는데 아시죠? 그 개인 택시 면허도 사고 팝니다. 자, 그 굉장히 큰 재산권이죠. 자, 일부 법인 택시 기사들은 카풀이 전면 허용되면 본인의 승용차로 종일 영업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 십만 원의 사납금이 그대로 자기 게 되죠. 그러니까 사납금을 낼 필요가 없죠. 법인 택시 기사들. 그러니까 속으로는 환영을 해요. 근데 대놓고 환영할 수가 없어. 같은 기사들한테 욕먹을까봐. 자, 근무 시간 단위로 월급을 주되 콜한 승객이 목적지를 알려주지 않아 승차 거부를 못하게 한 타다의 방식을 택시업계도 도입할 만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결론은 자, 새로운 산업, 새로운 혁명, 새로운 흐름을 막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어차피 이 세상은 발전적인 방향으로 흐르고 있어요. 새로운 변화가 계속 옵니다. 자, 구십삼 년 전에 택시가 없을 때 인력거꾼들이 택시가 등장하자 반대를 했, 했듯이, 자, 지금 구십삼 년이 지나서 택시 기사들도 자, 아이티 업계의 공유경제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카풀, 카카오, 카카오톡, 어, 카풀앱 반대하고 있죠. 근데 이게 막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정부나 아니면 관련 기관들은 자, 이 신산업을 막는 게 능사가 아니라, 혹은 먼 산 바라보듯 방치만 하는 게 능사가 아니라, 자, 이 개인 택시들, 기-, 개인 택시들, 개인 택시 기사들이 공백 없이 생존권을 보장받도록 지원하면 돼. 자, 지금 뭐 일자리 안정자금처럼 뭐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려서 어, 우리 뭐 영세 상인들이나 뭐 조그만 중소기업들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택시 기사들의 재산권이 덜 피해받도록 지원하면 돼. 자, 그러면서 동시에 기존 택시와 카풀이 공존하는 방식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거야. 자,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 택시기사들의 직업 재교육 프로그램과 법인 택시업자들의 업종 전환 시 지원책까지 정부가 이제 빨리 지금이라도 더 늦지 않게 세밀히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오늘의 결론. 시대의 흐름은 막을 수 없다. 그리고 영원한 주인도 없다. 지금 운송, 어, 개인 운송 시스템이 택시듯이 구십삼 년 전에는 택시가 없었어요. 인력거꾼이었어요. 근데 인력거꾼들을 몰아내고 택시들이 그 자리를 차지했어. 자, 근데 백 년이 지났어. 이제 택시들도 자기 자리를 고집할 게 아니라 새로운 흐름에 주인에게, 어, 자리를 내줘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카풀 업체가 많아도 택시 탈 사람 다 타요. 카풀 탈 때도 있고. 자, 우리가 점심시간에 밥 먹을 때 뭐 맨날 백반만 먹, 먹습니까? 가끔씩, 예? 짜장면도 먹고. 우리가 짜장면 몸에 안 좋은 거 알면서도 왜 먹어요? 어, 맛있으니까 먹고 싶으니까 먹는 거지. 그리고 저 오늘 국밥 먹어서 내일은 덮밥 먹고, 어, 모레는 짜장면 먹고. 마찬가지예요. 택시가 필요하면 택시 타고, 카풀이 필요하면 카풀 타고. 그리고 아무리 택시 카풀 많아도 택시 카풀 안 타고 전철도 안 타고 지하철도 안 타는 사람 많어. 저 같은 사람이요. 저는 예, 그냥, 그냥 제가 운전만 합니다. 뭐 그런, 그런 것처럼요. 자, 문제는 자, 택시기사들 욕할 게 아니야. 왜냐면 자기 재산권 침해되는데 반발하지. 근데 그렇다고 시-, 시대적인 세계의 큰 흐름을 막을 수 없어. 그럼 뭐가 중요하냐? 지금 손만 놓고 있는 정부, 문재인 정부, 국토교통부, 예? 뭐 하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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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이 다 상생할 수 있는 대책을 찾아야죠. 분명히 대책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죽은 사람 살리는 거 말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 문재인 정부, 자, 빨리 일들 합시다.